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 무과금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누가 나왔죠? 좀비맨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제 예고했다시피 오늘 이 좀비맨을 뽑을 텐데요. 획득을 하면 수령도 받을 수 있고 총 백팔십 장을 뽑으면 좀비맨을 무조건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뭐 이미지까지는 솔직히 필요가 없고요. 뭐 사십 장도 삼백 개까지 필요 없겠죠. 어쨌든 제가 모아놓은 건 총 이백십 장이기 때문에 더 살 수는 있지만 우선은 세이브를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다리고 기다리던 좀비맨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백팔십 번 만에 나올 건지 그 안에 나올 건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액션! 처음부터 한 번에 안 나오면 노란색 안 나오면 바로 건너뛸게요. 액션. 과연 노란색 안 보이고요. 굳이 저걸 다 볼 필요는 없겠죠. 다시 한번 갑니다. 두 번째 삼, 이, 일, 가자. 과연 노란색이 안 보이면 넘어갑니다. 현재 이십 회. 다시 한번 세 번째 갑니다. 과연 이번에 나올 것인지 볼까요? 노란색 안 보이죠? 건너뛰겠습니다. 네 번째 소환 갑니다. 과연 이번엔 나올 것인지. 아토믹은 일곱 번째 만에 나온 것 같긴 한데요. 목표, 어, 목표 소환이었지만 네 번째도 안 나왔고요. 다섯 번째. 과연 다섯 번째 만에 나올 것인지. 그러면 블랙 티켓을 아낄 수 있으니까요. 안 나왔네요. 그래도 낙심하지 않고 여섯 번째 갑니다. 쉽게 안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서 봤으면 좋겠는데. 과연 노란색? 네, 나왔네요. 여섯 번째! 과연 이름은 동생이 신세를 졌다고 하던데. 아이고, 우리 어르신, 탱크톱 어르신 나왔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만족할 수 없죠. 어, 일곱 번째 갑니다. 과연 삼, 이, 일, 가자. 설마 저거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오진 않겠지? 안 보이고요.
현재, 현재 일곱 번 했습니다. 여덟 번째 갑니다. 과연 나올 것인지 여덟 번째에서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안 나왔고요. 아홉 번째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아홉 번째 노란색 안 보이고요. 어, 열 번째 갑니다. 과연 쓰리, 투, 원, 제발. 노란색이 안 보여요. 와, 만만하지 않네요. 한 번에 안 주겠다 이건가? 열한 번째 갑니다. 과연 쓰리, 투, 원, 가자. 열한 번째예요. 백십 회 도전. 와, 만만하지 않네요. 백이십 회 도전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노란색 안 보여요. 와, 끝까지 아직, 아직 안 끝났죠? 자, 백삼십 회 열세 번째 도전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과연 노란색이 보이네요. 드디어 나왔나요? 백삼십 회. 열세 번째, 과연 어떤 말이 나올 것인지. 저놈은 조금의 협조성도 없어 나온 것 같은데요. 과연? 네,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협조성이 없어가 좀비맨의 이야기인가 보네요. 백삼십 번째 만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좀비맨이 나왔네요. 잠깐 스크린샷을 한번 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 팔십 개 아낄 수 있네요, 여러분. 자, 이벤트 한번 볼까요? 십 회, 이, 삼십 회, 오십 회, 팔십 회, 백이십 회. 근데 이거를 한 개를 얻으면은 이게 얼, 몇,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다섯 번만 더 하면 되거든요. 다섯 번. 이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그래도 백팔십 개를 모으신 분들은 음, 한번 다섯 번을 더 해주세요. 갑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나오면 어이가 없고 좋고요. 가고요. 과연 노란색이 안 나오겠죠, 당연히. 어, 한 번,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가요. 네, 안 보여도 좋아요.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예, 가고요. <clears throat> 네 번째 갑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좋아요. 우리 목표는 오늘 채웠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갑니다. 백팔십을 채우게 되면 설마 또 나오겠어? 그렇죠. 안 나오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볼게요. 굳이 백팔십을 채우는 이유는요, 여러분 알다시피 획득했다고 치고 한정보답에서 이걸 주면 좀비맨의 조각을 얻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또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려면 시간, 또 이거 조각을 얻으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렇게 누르면 조각을 사십 개를 미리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다시피 좀비맨 어디 있습니까? 여기, 여기 있죠? 좀비맨 제한을 빨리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넘기고, 역시나 넘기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조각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사십 개가 있으니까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최소한 좀비맨을 삼성을 해버릴까요? 지금? 예, 해볼게요. 이 사십 개가 없으면 삼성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근데 이미 삼성을 조각을 얻은 걸로 인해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빠르죠? 내일 영상은 좀비맨의 어떤 스킬이 나오는지 한번 그거를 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뭐 수많은 또 여러 가지 스킬들 뭐 근데 우리가 보긴 했지만 한번 써보는 거는 또 처음이니까 내일은 이 좀비맨을 최대한 키워서 또 한번 좀비맨의 스킬들을 알아보는 시간 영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재미가 있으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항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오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